예, 저는 애틀란타 협의회 회장 조성혁입니다. 예, 강의 장소는 소네스타 호텔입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104번에 있는 옛날 메리엇 호텔, 지금은 소네스타 이름을 바꿨습니다. 이쪽으로 오셔서 9월 24일 날 5시에 시작을 하오니 많이들 오셔서 강의를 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동포사회에 봄, 가을 그래서 강연회를 계획을 세웠거든요. 그래서 작년 가을에 이석 박사님, 김재성 교수님 초청해서 경제 문제에 준해서 우리가 강의를 들었고요. 그 다음에 4월 달에 그 북한 이제 제재 문제 때문에 이성윤 교수님 초청해서 동포 차원으로 강의를 했고, 요번에 세 번째는 이제 인권 문제를 해가지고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훌륭한 분이 계셔서 그분을 초청 이제 두 차례 이제 섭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응낙을 받아가지고 9월 24일 날 이제 인권 문제에 대해서 강연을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불가리아 분인데 한국말을 유창하게 하지 않지만 그래도 인터뷰를 보니까 어느 정도 웬만한 사람보다 낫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영어권, 그다음에 우리 1세대들은 이제 안보하고 통일에 여념이 있어서 걱정은 없는데 1.5세, 2세들은 통일이 뭔지, 우리나라가 두 개로 생겼는지 그런 것조차 모르는 친구들 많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우리가 많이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생들과 2세들을 많이 이제 오게 할 거고요. 또 이분의 말씀을 우리 어르신들도 좀 들으셔야 될 것 같고, 이분은 이제 불가리아 분인데, 불가리아가 1989년도 공산진영이 멸망하면서 자유국가가 됐습니다. 이제 이분이 20살 때 자유를 맛을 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한국에 가서 북한도 곧 와야 될 줄 알았더니 북한은 다르더라 이렇게 느껴서 북한 인권위원회를 1911년에 만들었다고 그래요. 그 전까지는 이런 단체가 없었답니다. 거기 이제 사무총장을 맡고 계시면서 여지껏 연구하고 또 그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들어야겠더라고요, 말씀을. 그래서 여러 동포 여러분이 좀 많이 참여해 주셔서 이분 말씀을 듣고 또 우리가 뭔가 알아야겠다 해서 이분을 초청한 겁니다. 사실은 이북에 대해 우리가 알아야지 어쩌고 저쩌고 말이 나오는 거지 모르고는 말이 못 나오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북한 그 제재 문제, 이번에는 이제 인권 문제를 해서 동포 차원으로 좀 이렇게 알려주고 싶어서 초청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분을 오게끔 이렇게 홍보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시.
일시는 9월 24일 토요일 오후 5시, 장소는 소네스타 호텔입니다.
그리고 강사 이름이 뭐예요?
스텔라 2. 그레그 스텔라 2.
그렉 스칼라튜.
예.
스텔라?
예, 스텔라 2.
스텔라?
그레그 스텔라 2. 그지?
아, 그래.
그레그 스텔라 2.
스칼라토유.
스칼라, 그렉 스칼라.
큐. 그렉 스텔라 2.
스칼라토유. 스칼라. 튜라 그래요? 또 유라 그래요?
튜, 튜.
튜. 튜. 스텔라 2. 그레그 스텔라 2.
스칼라야, 스텔라야.
스칼라.
스칼라. 스칼라 2.
그레그 스칼라 튜.
예, 예. 그리고 이분에 대해서 자세히 아시려면 그 이름만
불가리아 사람이에요? 루마니아 사람이에요?
치면 나와요.
치면 예, 그 인터뷰 이게 다 나오다. 저도 그거 보고 괜찮은 분이라서 초청한 거거든요. 소개받고요. 소개받고 일단 그 이름을 들어가서 그분 인터뷰 내용을 들어보니까 이제 그 공감이 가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분이 뭐냐면 그 공산국가에서 20년 동안 그 사람이 이렇게 억압을 받는 거를 몸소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 북한에 대해서 연구하면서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와닿더라고, 마음에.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오면 같이, 그러니까 지금 아르헨티나 거기서 강연을 했는데 그분이 그 표현이 뭐냐면 천사 같은 분이 와서 갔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
한 개 반 너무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분들도 굉장히 감명 깊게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저도 안 될 줄 알았습니다. 근데 몇 번 처음에는 카톡으로 연결이 됐어요. 카톡으로 연결되고 전화로 연결이 안 됐고, 내가 전화했을 때는 한국에 계셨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됐고, 그다음에 이제 카톡을 열어서 카톡을 이렇게 올리니까 카톡으로 응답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카톡으로 이제 자세한 얘기하고 요청하니까 날짜를 잡힌 게 이제 9월 14일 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나이가 45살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유튜브 들어가 보니까 45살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젊어요. 젊은 분인데 이게 얘기하는 거 이렇게 아나운서랑 같이 인터뷰 얘기하는 모양새를 가만히 보면 진짜 진지하고 훌륭한 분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하여튼 우리 기자님들이 홍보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요. 많은 분들이 그날 참석 좀 해주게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저 뭐야 회장님은 차세대도 좀 많이 부르실 거예요?
네, 차세대 쪽도 지금 연결하고 있습니다. 차세대 쪽은 지금 대학교 그 친구랑 연결이 되죠? 했죠? 사장님, 저 대학교 지금 회장님이, 조지학교 회장님인데 젊은 친구들 아까 무슨 행사 때 인터뷰 하더라고. 그 친구가 뭐더라? 그 친구가 좀 노력을 해서 오게끔 한다고 그랬고 여기저기로 좀 홍보를 하고 있어요. 홍보를 하고 있고.
링크를 부르셔야죠, 링크.
예, 그러니까 링크 이제 같이 왔는데 이분이 링크 소집을 하더라고.
아, 예,
이분이. 예, 회원 모집을 하더라니까. 그러니까 거기도 관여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연결해서 이 사람이 온다고 이렇게 홍보가 되면 또 그쪽 계통에서 많이 올 수도 있고, 이제 뭐 뚜껑은 열어봐야겠지만, 그래서 옛날처럼 이렇게 뭐 이렇게 와서 그냥 뭐 교수처럼 강의 이렇게 뭐 이렇게 공부 가르치는 식으로 강의하는 사람을 부르지 않고, 진짜 이제 실력 이왕 한 번 하더라도 실력 있는 분 초청을 해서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지금 세 번째 다 훌륭한 분들 오신 거예요.
예, 예.
예.